노래 만들죠? 이걸로.
노래 만들자고요?
그, 예.
뜬금없네. 왜요?
운터 운터송 만들죠?
저쪽은 저쪽은 회로 전문가고 나는 음악 전문가야.
아, 그래요?
덤비시죠. 어, 잠깐만요. 노래 하나 들어야겠다. 뭐야 저거?
엄청나죠?
뭐야?
간지나죠?
재생시켜봐야지. 뭘 만든 거야? 아니 누가 노래를 만들라 했지 누가 가치가 있는 노래를 해야지.
아니, 아, 일단 삼십오 세기에서 내려온 미래적인, 미래지향적인 노래입니다. 이걸 분석을 해보면 외로움을 잘 타는 사람들을, 아, 예.
조용히 하세요. 예, 예.
아, 예.
아, 하나 올라갔네.
저 완성했습니다.
예. 난 한 삼십 분 동안 저거만
와, 쩔었다. 이거 명곡, 명 완전 명곡, 대박 명곡. 아무도 못 따라잡아.
왜요?
예?
뭐 센즈입니까? 에?
<laughs> 예?
예? 센즈야 센즈? 난 뭔가 대단한 걸 만든 줄 알았다. 난 뭔가 대단한 작품이 탄생한 줄 알았어 진짜. 아, 나는 겁나 어, 에? 심의를 기울여서 한음 한음 따내가지고 지금 음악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기대한 내가 바보였어 역시.
<laughs>
잘 마플 극장 보겠습니다.
오케이, 마플 극장에서 이 노래, 마플 극장에서 이 노래 써야겠다.
마플 극장이 더 낫다. 안 봐.
<laughs>